야, 오늘 FTX 청문회 첫날이라는데 이게 뭔 내용이야? 저기 미안한데 폐급 특파원들은 그냥 다 쳐낼게요 여러분들. FTX 청문회 한다고 참가자가 나루토랑 사스케라고. 이 새끼는 씨발 다시 보지 말자. 그냥 해 이 비용신아. 아니 저 홍 두 번을 위해서 10,000원을 쓰는 게 저게 사람 새끼냐. 오늘만 벌써 20만원을 썼어 얘들아. 저 새끼 뭐하는 새끼야 저거. 다양한 놈들이 있다는 게 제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좀 알아주셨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여러분들.
갈게요. 갈게요.
담배 한 대 피자. 이 매매할 분위기가 안 잡힌다 저 새끼들 때문에. 아니 내가 여러분들 제정신에 살겠냐고 씨부라면 방송 키면 이지랄인데. 자, 오늘의 먹방은 솔라나로 가겠습니다.
오빠, 차 있어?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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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많아?
아, 저 병신년 돈 많아 할 때 씨부랄 저 목소리 개소름 돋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5,000개. 아! 이 뭐야! 아, 놀래라 씨. 이 개새끼들이 매팩스나? 이래서 여러분들 이게 매매는 조용한 환경에서 나 자신과의 싸움을 해야 되는데. 아! 아! 와, 나 씨발 마탱이 가네 이거. 아! 아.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에이 씨부랄 방송도 한번 끊기고 존망했네. 그냥 담보금도 씨부랄 1,000만원 1시간 만에 날라가고 죽겠네 정말. 아유 짜증나 진짜. 야, 그리고 내가 임펠다운 개방했는데 이거 오늘 차단당한 사람들 여러분들 다음 8.15 광복절 특사까지 여러분들 차단 안 풉니다. 여러분들 매너 채팅 좀 하세요 여러분들. 왜 불나방 마냥 와서 차단 먹고 들어가세요. 그래도 그들은 너희 팬이다 그러지 말라고? 네가 걔네들하고 대화라도 해봤어? 나도 처음엔 그런 줄 알았어. 근데 아니야. 얼마나 조직력이 강한지 3인 1조로 뭉쳐서 몸퉁이는 하나야, 대가리는 3개고 그냥 켈베로스들이야 걔네들은. 애시당초 사상이 그렇게 태어난 놈들이라서 설득이 안 돼요. 야, 말랑이 밤비 프사 이쁘다고 매니저를 주라고 딸기야? 내가 씨부레 너한테만 속았으면 됐지 또 속아야 돼? 여자들 사진에 속지 말아라 얘들아. 옛날에 싸이월드 때가 차라리 좋았어. 그때 당시는 보정이라고는 그냥 흑백밖에 없었어 여러분들. 얼마나 씨부랄 정정당당해 그지? 사진 딱 건네면은 그냥 원판 그대로거든. 아니 그래도 여러분들 남자 많은 방에서 가급적이면은 여자 매니저 뽑아드리면 여러분들도 좋잖아요 그지? 좀 여자분들이 좀 고블린만 뽑혀가지고. 아니 밤비야, 뭐 카톡을 보라는 게 뭔 소리야 밤비야? 다 남자밖에 없는데 너 네카마였냐?
아, 네카마 얘기 나오니까 아주 병신들이 다 오빠래. 씨부랄 새끼들. 뭐 아까는 존존스라는 닉네임이 오빠라 그러질 않나. 앤더슨베리 오빠 어까노노? 푸사는 존나 헬창으로 해놓고 미친 새끼 저거. 오빠라고 하지마 이 씨부랄 이 돌솥 비빔밥아. 호두야, 아기천사 화이팅 한 번만 해줘. 너 닉네임은 존나 좀 순수한데 왜 채팅은 빵제비야? 이래서 여러분들 보여지는 게 씨부랄 무서운 거야. 네카마보다 더한 새끼야 저거는. 빅뱅 승리 여주교도소 일상 식빵 독거 사용함. 이 새끼 100% 빵제비다. 너무 디테일해. 일상 식빵 독거 사용함. 운동시간에 창문으로 봄. <laughs> 남자 하나 소개시켜줄까? 오빠 주변에 괜찮은 남자들이 있는데. 자, 선수 입장합니다. 여성분들 주목. 자, 1번 선수 여러분들. 자, 프로토스 인사드립니다. 일 잘해요. 비도 아주 셉니다. 자, 1번 선수였고요. 자, 2번 선수 베지터. 2번 선수 베지터 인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이 친구는 굉장히 예스맨으로서 원하는 모든 걸 다 들어주는 편입니다, 여러분. 얼굴은 차마 깔 수가 없어요. 인사를 대가리로만 드릴게요. 자, 3번 선수 넬리쿠. 종족은 코볼트 종족의 족장입니다. 모든 게 다 성장을 했는데 다리만 좀 아직. 아, 우리 연우가 아이고 그래도 2번을 초이스한다고. 베지타, 아이고 남자 보는 눈이 있네. 자, 베지타 오늘 출장이다. 가서 서비스 잘해드리고 와라. 야, 술은 내일 마시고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여러분들. 자, 내일 이제 금요일이죠. 다들 이제 내일 하루만 고생들 하자, 여러분들. 자, 내일 뵙겠습니다. 꼭 하나 듣고 마무리 할게요. 고생들 해, 얘들아.